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. 내 안에 성령이 계셔야 돼. 아니 계시지. 구원받았으면 모두가 다 내주하신 성령님이 있죠. 근데 발목에 차가지고 찰랑찰랑해서 성령은 내 안에 있어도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돌아다니고 성령의 말씀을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움직이는 거. 성령이 무릎까지 오면은 조금 불편하게 걷는 것이고 성령이 여기까지 차면은 내가 성령에 의해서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성령이 내 위를 덮어서 홍수가 나가지고 성령에 완전히 사로잡히게 되면은 내가 성령한테 떠다니는 거예요. 성령이 나를 이끌고 가는 삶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. 그 성령의 충만함이 바로 이 상태, 이끌려가는 상태예요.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교회를 두셨는데 예수님의 몸으로 교회가 신부로서 그 일을 하라고 주신 교회가 성령을 받아야지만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약속된 성령을 오순절날 보내주신 거예요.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유일하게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기 때문에 비로소 교회가 될 수 있고 비로소 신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오라 하시는도다.